자, 오늘 워크래프트3 이제 확장팩으로 넘어왔죠. 프로즌 스론. 자, 캠페인 진행을 또 해보도록 합시다. 파수대 캠페인 해일의 공포. 여기도 오프닝 있지 않나?
배신자.
<laughs> 저 포도는 신포도였을 거야.
아니, 배신당한 건 나였다. 그럼에도 난 쫓기고, 그럼에도 널 증오한다. 하나 멀어버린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한다는 것을.
근데 얘네 왜 장님됐었죠? 어찌하여 데몬 헌터들은 다 리신인 것일까?
이제 진군하라. 파멸의 물결이 되어 우리에게 맞서는 모두를 휩쓸어라.
와, 왜 이렇게 길어. 제1장 나가의 출현. 하이잘산 전투에서 악마군주 아키몬드와 불타는 군단을 무찌르긴 했지만 잿빛 골짜기 숲 상당 부분은 부정한 악마의 마력에 더럽혀진 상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드루이드와 파수꾼들이 힘을 합쳐 노력한 끝에 북부 지역의 미약한 평화를 일궈내는 데 성공했으나 어둠이 두리운 숲에는 여전히 암흑의 생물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런 험난한 시기에 한때 1, 2단의 지하 감옥을 지켰던 감시관 마이에프 섀도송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그녀의 목적은 위험천만한 사냥감을 사냥하여 다시금 차디찬 지하에 구속하는 겁니다.
이 자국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갈려있다. 1, 2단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해.
명령을 내리십시오, 감시관님.
너희 감시자들은 두 조로 나뉘어 숲속을 뒤져라. 어떤 단서든 찾아 북쪽 해안에서 다시 만나자. 자매들이여, 기억해라. 1, 2단을 발견해도 섣불리 상대하려 하지 마라. 혼자 대적하기엔 너무 위험한 존재니.
<laughs> 저거 너무 깡충깡충 뛰어다니는데?
네, 감시관님.
나머지는 나를 따르도록.
일단 티란데부터 감옥에 쳐 가둬야 되지 않을까? 간수들 다 죽였는데. <laughs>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블링크 50이나 드네요. 와, 씨. 이건 뭐였지? 이 패시브였던가? 저기? 이거 그 분신이죠.
끝이 다가온다.
얘로 드래곤볼을 모으려면 막 막힌 곳 같은 곳에 블링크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때가 왔다.
그럴 텐데 아마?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네, 또 있네요. 감시자.
기다리고 있어.
피해 욕망.
서둘러야 한다.
피해 욕망이 왜 있어?
죄인들에게
마을이 불바다가 됐습니다. 시체의 팔다리가 모두 잘렸습니다. 악마놈들 짓일까요?
이곳에서 1, 2단의 악취가 심하게 난다.
응, 여기 있다.
하지만 이 흔적들은 내가 아는 악마의 흔적이 아니다.
아니네. 저건 치유의 룬이잖아.
자매들이여, 조심해라. 1, 2단이 어떤 두려운 존재를 불러들였는지 모르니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laughs> 범죄자보다.
때가 왔다.
뭐야 이거.
달빛은 죄인도 의인도 차별 없이 비춥니다.
사냥이 기다린다. 끝이 다가온다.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나이샤. <laughs> 나이샤.
저 어딘가 1, 2단이 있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얘 민캐지, 이것도?
사냥이 기다린다.
여기는 수상하게 민캐가 많아서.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나 이름 민영웅이라고 해가지고 민영웅이 많아. 진짜 수상하게 민영웅이 많아요. 아파.
기다리고 있어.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갈만한 곳이 없는 것 같죠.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블링크로 잘 봐야 돼.
펄볼그가 숲의 타락에 굴복했습니다. 모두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은 것 같습니다.
사슴 조지는 거 보소.
이들 종족은 군단의 침공으로 큰 피해를 받았다. 이들을 구할 방법은 없다.
<laughs> 구할 방법은 없다뇨.
끝이 다가온다.
너무하는 거 아니야?
죄인들에게 고통을. 예상대로 종족 모두가 미쳐버렸군. 모두 없애버려라! 될 것이다. 감시자들을 위해
감시자들은 준비됐습니다.
서둘러야 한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사냥이 기다린다.
겉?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겁나 약해. <laughs> 오, 아파.
기다리고 있어. 설명은 됐어.
시간 낭비할 셈인가. 더는 기다릴 수
기다리고
오, 아파.
없다.
있어. 설명은 됐어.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마나의 룬?
죄인들에게 고통을.
일로 넘어가지려나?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 넘어가질 것처럼 생기긴 했네.
끝이 다가온다.
그쵸. 안 넘어가지나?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안 넘어가질 것 같긴 하네. 여기가 다 저거네요. 대상 지역을 우선 탐험해야 돼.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의를 위하여.
드래곤볼 하려면. <laughs> H 반지.
때가 왔다.
방어력 1이든가? 아, 민첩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안 가지는 것 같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설명은 됐어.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군단의 타락이 이 땅을 여전히 옥죄는구나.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매복이다!
사트로스가 공격한다! 이 사악한 야수들을 몰아내라!
아이고.
1, 2단이 우리의 발길을 늦추려고 너희를 보낸 거냐.
<laughs> 아, 나와봐.
어지간히 필사적인가 보군.
사냥이 기다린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1, 2단의 종복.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종북?
죄인들에게 고통을.
감시관님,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보고하라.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저희 일행이 피해 굶주린 올빼미 야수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1, 2단의 존재가 놈을 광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 야수가 얼마나 더 많은 무고한 생명을 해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궁수를 이렇게 코앞에다 갖다 놓고 쏘고 있으니요.
이 광란을 끝내야 한다. 어서 야수를 찾아서 처단하자. 사냥이 기다린다.
이게 말이 되는 행동이냐고, 이것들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1, 2단의 새로운 부하들이 이곳도 공격했구나. 피에 굶주리고 두려움도 없어 보이는 자들이다.
레벨업. 이거부터 하는 게 낫겠죠? 이거 하나는 배워주고 싶긴 한데. 와, 2레벨 되면 10이네? 괜찮은데? 2레벨?
서둘러야 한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2레벨 MP 10 너무 좋은데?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저게 우리가 찾는 놈이다. 어서 놈의 목을 쳐서 고통을 끝내줘라.
<laughs> 이렇게
끝이 다가온다.
사슴을 조져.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놈의 목을 치래.
죄인들에게 고통을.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엇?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엇? 겹.
시간 낭비할 셈인가. 서둘러야 한다.
오, 겹.
사냥이 기다린다. 끝이 다가온다.
그게 막 맞아줘.
사냥이 기다린다.
이거 거기구나.
정의를 위하여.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이런 세상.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이게 다 죽어가지고 아까 저기서
때가 왔다.
이렇게 폭포 가면 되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얘는 여기 기다리고 있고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laughs> 비명소리 잘 지르고 있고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그런 게 취향이시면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감시자들을 위해
여기 대형 치유론 있죠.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대형 먹어주고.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주 무서워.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놈들이 분명합니다.
역겨운 나이트 엘프 녀석들. 너흰 우리 나가의 상대가 못된다.
나가?
네, 조각 10개 모으기라고.
수세기 동안 수많은 비열한 종족들이 우리의 분노를 샀지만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다.
불쌍한 엘프 같으니 우리는 육지를 탈환해 추악한 너희 종족을 영원히 말살시킬 것이다.
튀어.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아, 뭐야. 차, 개혁가인데?
죄인들에게 고통.
대형 치유론 없어졌는데요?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니구나, 있구나. 깜짝. 아파.
시간 낭비할 셈인가.
아파.
때가 왔다.
아파.
사냥이 기다린다.
좀 더 불러와도 되겠는데? 아까 너무 못 싸우긴 했다잉.
시간 낭비할 셈인가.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에이, 가만.
끝이 다가온다.
한 명씩 제거하면 되겠네. 아까 진짜 너무 못 싸우긴 했네.
때가 왔다.
근데 이 정도로 처발렸나?
죄인들에게 고통을.
뭐야 이거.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이해가 안 되네. 이 정도로 처발렸다고? 이렇게 차이 났다고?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아시알 테리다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지능의 고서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 그래요?
끝이 다가온다.
네요, 선생님. 나의 확장팩 캠페인인데 나의 캠페인까지는 뭐 별로 안 튕겼어요.
때가 왔다.
지금까지 하면서 딱 한 번밖에 안 튕겼습니다.
여신님을 어떻게 섬기면 되겠습니까?
서둘러야 한다.
오케이. 야, 아까 대체 어떻게 싸웠길래 다 죽은 거야?
끝이 다가온다.
응?
얘네들이 안 왔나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뭐야.
때가 왔다.
쟤네들을 너무 가까이에서 불러버린 거야, 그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뻘짓하는데? 그런 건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까보다 훨씬 적은데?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난이도 낮추기로 한 것도 아니고 희한하네. 희한하네?
때가 왔다.
뭐지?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아니 진짜 희한하네? 뭐지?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어?
감시자들을 위해. 아시알 테리다스. 정의를 위하여. 아시알 테리다스.
근데 어차피 레벨도 안 오르는데 사냥해서 뭐하냐 사실.
감시자들을 위해. 때가 왔다.
아이템만 먹고 째는 게 한 가지의 방법이니까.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시간 낭비할 셈인가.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사냥이 기다린다.
되게 이상하게 박히는 것 같아, 펜은.
기다리고 있어.
역시.
너무 싱겁다.
너무 꼬랐어, 스킬이.
너무 싱겁다.
앞만 봐도 이상하게 박히네.
서둘러야 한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이거 그거구나. <laughs> 이거. 그 패시브가 아니라 저것도 사용하는 거였지? 아, 기억났다. 이상한 유령 같은 거 뜨면서 막 저거 하는 거 아니었나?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저거 그 예전에 워크 공식 만화도 있었잖아. 마이에브가 일리단한테 저거 던져가지고 괴롭히는 거 있었잖아. 아, 그거구나.
서둘러야 한다.
이거 뭔가 했네. 참 이걸 배울까 그럼?
끝이 다가온다.
펜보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시간 낭비할 셈인가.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이 기다린다.
저
감시관님, 엘론이시여 감사합니다. 사티로스 무리가 다른 일행들을 붙잡아갔습니다. 그 뒤틀린 짐승들이 자매들을 인근의 숲에 가둬두고 있습니다.
기필코 그들을 구해야 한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때가 왔다.
아, 뭐 아무것도 없네. <laughs>
죄인들에게 고통을.
여기 뭐 있는데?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gasps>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정의를 위하여.
잡을 수 있어, 이거?
정의를 위하여.
마나룬인데? 뭐 도망가면 잡을 수 있겠네. 아니, 그냥 잡을 수 있겠다.
감시자들을 위해.
7레벨짜리 몹을 잡을 수 있어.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오, 힐링 와드 너무 좋고요. 마나이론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때가 왔다.
<laughs> 이거는 먹으려고 냅둔 거야? 쟤네들 막 사슴 오지게 조지던데?
서둘러야 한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오케이, 왔어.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갑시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뭐야, 어디가. 사티로스. 비열한 사티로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나이트 엘프 감시자들이군. 이 근처에 더 숨어 있을 줄 알고 있었다.
내 전사들을 당장 풀어줘라.
그렇게는 안 되지. 주인.
<laughs> 그렇게는 안 되지 하고서 죽었어. 죽어서 대사 안 나오는 거 봐. <laughs> 개불쌍한데?
시간 낭비할 셈인가?
<laughs> 죽어서 대사 안 나와.
안녕하세요.
정의는
나무들을 위하여.
개웃기네.
실현될 것이다. 사냥이 기다린다.
오, 얘. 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지역 소환사.
서둘러야 한다.
저놈이 개사기야.
저 어딘가에 1, 2단.
솔직히. 저번에 둠가드 불러가지고 게임 터질 뻔했죠. <laughs>
명령대로.
서둘러야 한다.
아따 명품.
저 어딘가에 1, 2단.
아따 명품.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치유 물약 하나 먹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힐링 와드는 꼭 아껴놔야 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3명이나 죽었네?
딱 한 부대.
시간 낭비할 새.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뭐 없는 것 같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여기 혹시 있나? 뭐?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쟤까지 안 빠졌네. 뭔가 틈이 보여야지 넘어가지니까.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뭔가 가까이에 있다. 바람을 타고 불쾌한 냄새가 실려오는구나. 끝내고 말겠다.
<laughs> 불쾌한 냄새 저기 있네. 1, 2단은 헤엄을 못 쳐가지고 배 타고 가고 <laughs> 나가는 이제 헤엄칠 수 있으니까 그냥 가고.
서둘러라 멍청이들아. 배를 모조리 불태워야 한다.
나가 하니까 또 힘함의 식수 생각나네.
주인님께서는 쫓기길 원치 않으신다.
1, 2단이 다시 도망치게 둬선 안 된다. 나가 놈들이 배를 불태우기 전에 모두 해치워야 한다.
너무 늦었다 하찮은 감시자여. 주인님은 이미 먼 곳으로 떠나셨다. 하지만 감옥에 계신 동안 네가 베풀어준 환대에 감사한다고 하셨지. 그리고 우리에게 대신 그 은혜를 갚아주라고 하셨다.
어디 한번 해봐라, 이 괴물아!
한대 감사해.
사냥이 기다린다.
괴롭힌 건 맞는 듯, 그쵸?
죄인들에게 더는 기다릴 수 없다.
<laughs> 마이에브가 1, 2단 괴롭힌 건 맞는 듯.
사냥이 기다린다.
아이고. 최소한 두 척의 배는 확보해야 합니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빨리 죽어.
때가 왔다.
5개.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으야.
정의를 위한 죄인들에게 고통.
아, 이놈들 왜 배만 때려?
서둘러야 한다. 끝이 다가온다.
남겠지? 설마?
저 어딘가에 1, 2단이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호앗. 남겠죠? 설마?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얘네 배만 때리는데?
서둘러야 한다.
어어어, 잠깐만. 얘 진짜 배만 때리면
사냥이 기다린다.
우리도 얘네부터 죽이자. 안 되겠다. 야, 큰일 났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저 어딘가에 1, 2단이 있다. 아시아의 테리다스!
안 돼.
죄인들에게 고통을.
자식들. 배 고만 뽀개. 딱 두 대. 얘가 이거면 안 되네, 그죠? 차원 날개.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뭐 없죠?
때가 왔다.
일로와, 임마. 잠깐만, 상자 깨.
아시아의 테리다스!
그래야지, 바나이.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야.
시간 낭비할 셈.
<laughs> 딱 두 대. 한 대 심지어 불타고 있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마이에브님, 우리가 1, 2단을 찾아내도 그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
1, 2단이 더욱 강해졌다는 사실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놈은 굴단의 해골에서 힘을 흡수해 나이트 엘프도 악마도 아닌 더 강력한 존재가 되었으니.
굴단은 살아서도 별 도움이 안 되고 죽어서도 별 도움이 안 되네요.
감시관님, 나가들은 왜 우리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는 거죠?
<laughs>
시간이 모든 진실을 밝혀주겠지. 일단 서두르자. 1, 2단이 우릴 훨씬 앞서가고 있다.
해골일 때가 더 가치 있는 거 아닌가?
더 큰 만행을 저지르기 전에 사로잡아야 한다.
<laughs> 감금 능력 하면 정신병이 안 걸려. 그니까 그랬는데 짝사랑하던 사람이 딱 찾아와서 자신을 보여줬다? <laughs> 이거 <laughs> 진짜 내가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 안 할 수가 없다니까. <laughs> 자, 녹화 끊었다가 예상합시다.